안녕하세요. 오늘 이 아침에 함께 나와 하나님 앞에 기도하러 모이신 우리 성도님들을 환영합니다. 이 아침에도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이곳 아르헨티나뿐만 아니라 우리 조국 대한민국 그리고 전 세계를 향하여 복음이 전파되도록 수고하시는 모든 선교사님들을 위해 기도해 주시고 교회들을 위해 기도해 주시고 우리 각 성도들을 위해 기도해 주시는 귀한 이 아침 시간 되었으면 합니다. 다 같이 공동기도 제목으로 합심기도 제목들로 저희들이 함께 기도하시면서 이 아침 기도에 함께 시작하기 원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아침에 함께 기도하며 주님 앞에 간구하고 하나님 앞에 먼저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의, 하나님의 영광을 먼저 구하며 이 아침을 시작할 수 있도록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을 돌립니다. 오늘도 주님 앞에 기도할 때에 아버지 하나님, 주님께서 원하시는 믿음과 사랑과 소망이 가득한 열방이 하나 되 살아있는 교회의 회복을 주님 허락해 주실 때 그리스도의 말씀과 성령의 충만함과 섬김이 가득할 수 있도록 허락해 주시고 주님의 진정한 평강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놀라운 그 역사로 이 땅에 임하는 귀한 역사가 있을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교회의 제자 훈련 과정에 속한 모든 사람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제자 훈련을 받는 자들이나 제자 훈련을 하는 모든 분들이 주님 앞에 먼저 자신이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임을 분명히 하고 주 앞에서 그 제자 일을, 제자 삼는 일을 할 때 예수 그리스도께로 모든 사람이 가는 것으로 만족하고 또 기뻐하며 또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삶 될 수 있도록, 열매 맺는 삶 될 수 있도록 그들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우리 조국 대한민국을 위해 기도합니다. 자유평화 통일을 위해 기도합니다. 이곳 아르헨티나를 위해 기도합니다. 신앙 회복과 부흥을 위해 기도합니다. 한인 교포사회, 교포사회 청년들, 교포 교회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주님께서 진정한 회복을 이루어 주시고 많은 방해가 있고 어려움이 있고 괴로움이 있고 아버지 하나님 그 가운데서 아버지 우리들이 마땅히 해야 될 일을 못하게 되는 이런 저지되는 상황 가운데 있을지라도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들을 이루실 것을 바라보며 오히려 믿음의 한 걸음, 또 모든 것 위에 참 큰 그리고 모든 것을 이루시는 참된 모든 것의 왕 되시며 그리고 주님 되시고 하나님 되시는 하나님을 의지하여 주님 앞에 이 어려움도 이겨나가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주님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 앞에 기도하는 우리의 기도 제목이 있습니다. 우리의 우리의 부모님들, 어르신들을 위해 기도하는 기도의 제목, 이제 노약하여서 너무나도 힘든 몸을 가지고 계시고 그리고 또 회복하기도 힘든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하나님의 영광을 보여주시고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보여주시고 열매 맺음을 보여주시는 귀한 역사가 우리의 삶, 우리의 부모님들의 삶, 우리의 자녀들의 삶, 우리의 가정, 교회, 일터가 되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시면서 2025년 11월 4일 화요일 아침 기도회를 하나님 앞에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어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같이 좀 전에 반주로 들었던 찬양 나의 가는 길 같이 하나님께 찬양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인도하시는 주님을 고백하는 시간 되었으면 합니다. 나의 가는 길 주님 인도하시네. 그는 보이지 않아도 날 위해 일하시네. 주 나의 인도자 항상 함께 하시네. 사랑과 힘 베푸시며 인도하시네. 인도하시네. 나의 가는 길, 나의 가는 길 주님 인도하시네. 그는 보이지 않아도 날 위해 일하시네. 주 나의 인도자 항상 함께 하시네. 사랑과 힘 베푸시며 인도하시네. 인도하시네. 광야에 길을 만드시고 날 인도해 사막의 강 만드신 것 보라. 하늘과 땅 변해도 주의 말씀 영원히 내 삶 속에 새 일을 행하리. 나의 가는 길, 나의 가는 길 주님 인도하시네.
그는 보이지 않아도 날 위해 일하시네. 주 나의 인도자 항상 함께 하시네. 사랑과 힘 베푸시며 인도하시네, 인도하시네. 아멘. 오늘 저희들이 이 아침에 같이 읽을 하나님의 말씀은 에스라 4장입니다. 에스라 4장 1절에서 10절까지 말씀만 저희들이 같이 읽겠습니다. 우리 화면에 나오고 있는데요. 같이 읽습니다. 사로잡혔던 자들의 자손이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성전을 건축한 다음을 유다와 베냐민의 대적이 듣고 스룹바벨과 족장들에게 나와 이르되 우리도 너희와 함께 건축하게 하라. 우리도 너희 같이 너희 하나님을 찾노라. 앗수르 왕 에살핫돈이 우리를 이리로 오게 한 날부터 우리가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노라 하니 스룹바벨과 예수아와 기타 이스라엘 족장들이 이르되 우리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하는데 너희는 우리와 상관이 없느니라. 바사왕 고레스가 우리에게 명령하신 대로 우리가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홀로 건축하리라 하였더니 이로부터 그 땅 백성이 유다 백성의 손을 약하게 하여 그 건축을 방해하되 바사와 고레스의 시대부터 바사왕 다리오가 즉위할 때까지 관리들에게 뇌물을 주어 그 계획을 막았으며 또 아하수에로가 즉위할 때에 그들이 글을 올려 유다와 예루살렘 주민을 고발하니라. 아닥사스다 때에 비슬람과 미드르다와 아브엘과 그의 동료들이 바사왕 아닥사스에게 글을 올렸으니 그 글은 아람 문자와 아람 방언으로 써서 진술하였더라. 백성 르훔과 서기관 심새가 아닥사스다 왕에게 올려 예루살렘 백성을 고발한 그 글에 방백 르훔과 서기관 심새와 그의 동료 딤나 사람과 아바삿 사람과 아블레 사람과 아바새 사람과 아렉 사람과 바벨론 사람과 수산 사람과 더해 사람과 엘람 사람과 그 밖의 백성 곧 존귀한 오스납발이 사마리아 성과 유브라데강 건너편 다른 땅에 옮겨둔 자들과 함께 고발한다 하였더라. 아멘. 오늘 이 아침에 함께 나와 하나님 앞에 기도하시는 우리 성도님들에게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성령 하나님의 충만하심이 가득한 오늘 하루 되시고요.
여러 가지 어려움들, 그리고 상황적으로 우리에게 고난이 오고, 그리고 또 있을 수 있는 모든 방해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아래에 있다라는 거, 그리고 주님의 주권 아래에 있다라는 거, 이런 것들이 싹 없어지면 좋은데 오히려 이런 것들이 우리를 하나님께 더 가까이 주님 원하시는 믿음의 삶을 살도록 하는 귀한 역할을 한다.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알고 있으면서도 당장 이런 고난과 어려움이 오게 되면, 방해가 되는 것들이 생기게 되면 우리를 넘어지게 하고 우리를 어렵게 하고 오늘 성경처럼 약하게 하고 또 여러 가지 법적인 자기네들이 가질 수 있는 여러 가지 수단, 이 좋은 수단만 쓰는 게 아니죠. 나쁜 수단, 악한 수단, 이 매수하고 그리고 그 일로 공권으로 여러 가지 방해하는 일들이 일어날 때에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는가? 오늘 본문 말씀, 우리에게 주시는 귀한 말씀, 물론 이게 그 당시에 이 법조항 그리고 사람에 의해 좌지우지되는 이 법조차도 국가적인 법조차 아니면 이 조서나 이 공언, 이 선언된 이런 여러 명령들이 이 좌지우지되는 이 세상에서 무엇 하나 의지할 수 없을 때에 하나님만을 의지하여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서는 삶을 살아내는 하나님의 백성들의 모습을 오늘 성경 에스라 4장 그리고 5장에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함께 이 말씀을 살펴보면서 저희들이 오늘은 이제 어떤 방해가 이 성전을 재건할 때에 있었는지를 오늘 말씀을 살펴보고요. 그것이 처음부터 방해하기 위하여 시작된 것은 아니나 보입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처음부터 좋은 의도로 자기네들도 같이 이런 귀한 사업에 참여했으면 좋겠다라는 선한 말을 하는 것 같지만 그들의 악한 의도, 숨겨지고 그리고 또 방해하고 그리고 저지르는 악한 행동의 시작은요, 일에 대하여 분명한 자세를 갖고 있는 이 하나님의 백성들 때문에 오히려 잘 드러났고요. 이런 어려움이 당장 있어서 거의 10년 넘게 15년 가까이 성전 건축이 멈추는 일이 일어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결국 이 다른 것을 의지하지 않고 심지어는 지금 보게 되면 고레스가 내린 조서를 의지하여 이 모든 일을 하고 있느냐 선언했던 이런 모습이 아니라 하나님을 의지하여 이 일을 이루고 결국은 끝에 가서 하나님께서 승리하게 하시죠. 예, 결국은 이 고레스 원년에 선언된 이 조서가 발견되어서 어떻게 됩니까?
이 성전 건축을 완공할 수 있도록 하게 하는 이 오히려 이 뒤집어지는 역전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역전의 일이 일어난다고요. 이 역전의 일이 일어나고 그 전까지는 어렵고 그 전까지 15년가량 어렵고 고난의 길이었지만 그것을 잘 참고 끝까지 일을 이뤄낸 귀한 우리 성도님들, 하나님의 백성들의 이런 귀한 모습 함께 살펴보고요. 또 특별히 오늘 성전 재건을 방해하는 자들이 누구였는지를 함께 살펴보면서 이렇게 큰 세력이 얼마 안 되는 이 유다민들에게 어려움을 주고 약하게 하고 그리고 여러 가지 방법, 수단 가리지 않고 이렇게 공격하는 이런 세력 앞에 우리가 넘어질 수밖에 없고 우리가 어렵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결국은 승리하게 하신다라는 그 하나님을 끝까지 붙잡는 귀한 모습들을 함께 살펴보는 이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꼭 알아야 될 게 있습니다. 이 땅에 살면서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통치를 간절히 바라는 자들에게는 방해하는 자들이 존재한다는 거예요. 심지어는 같은 이 하나님의 백성이라 일컫는 자들 안에도 자신의 뜻을 관철하기 위해서 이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들이 생길 수 있고요. 또 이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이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못한 자들이 이 세상에 자기 욕심을 따라서 많은 수단과 방법을 갖고 이 공격하지만 그들이 하나님을 따르겠다고 가장하여 이 들어오는 이 양의 이 가죽을 쓴 이리 같은 자들이 분명히 있고요. 더 나아가서는 하나님을 대놓고 대적하는 자들이 있죠. 그래서 그들이 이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통치를 방해하려고 하는 자들이 분명히 존재한다는 거. 왜냐하면 그들은 자기의 의지도 있겠지만 자기 마음속에 죄되고 해결되지 않은 이 죄에 굴복한 자들이기 때문에 죄는 하나님을 거역하는 거 아닙니까? 반대하고 원수된 자들 아닙니까? 결국 우리가 생각하는 원수는, 망할 원수는 사단과 그 죄악이죠. 그 죄들을 이기신 분이 예수님이시고, 그리고 우리 씻어주시는 분이 예수님이시고, 그 십자가에서 대의인으로서 대속하셔서 우리에게 의를 거저주시는 바, 그 하나님의 칭의된 백성, 더 나아가서는 거룩한 백성, 더 나아가서는 영광에 이르는 백성이 되도록 하시는 분이 바로 우리 예수님이십니다. 그 공로에 의지하여, 그 예수님의 십자가에 의지하여 오늘도 주님 앞에 나와 이 어려움을 잘 견뎌내는 자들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런데 기억해야죠. 이 세상에는 이렇게 이 아무 이유 없이도 공격하고 어렵게 하는 자들이 분명히 있다라는 거예요. 눈을 오히려 이런 세상의 고난과 어려움이 올 때, 이 사방의 어려움이 있을 때 오히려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 앞에 힘을 얻으며 하나님께 나아가는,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우리 성도님들 되어야 할 겁니다. 우리 한번 올려보죠. 대적이 들었다. 1절에 이렇게 아예 베냐민과 유다의 대적. 이 대적이라는 말 자체가 이들을 나타내는 말이었습니다. 왜 대적입니까? 반대하는 자들이죠. 예루살렘 성전을 짓는 것을 반대하고 돌아온 유다민들이 다시금 그들의 세력을 얻거나 그들이 함께 똘똘 뭉치는 것을 반대하는 자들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대로 느헤미야 때는 아예 이 지도자 그룹에 그들이 들어와 가지고 이 대적질하는 자들이, 대적자들이 이 모든 것을 방해하고 성전에 심지어 자기의 방도 만들어 놓고 이런 모습들을 성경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모습들 가운데서 오히려 어떻게 합니까? 이 느헤미야는 자신의 목숨을 바쳐서 이런 자들을 분명한 입장에서 대적하죠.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갈 때 죄악에 대해서, 죄에 대하여, 그리고 어둠에 대하여, 어둠의 세력에 대하여 분명한 자세를 가져야 됩니다. 그것은 이들이 대적이며 우리도 그들을 대적하는 입장을 가져야 되죠. 그러나 그들이 주께로 돌아올 기회가 있다면 주께로 돌아올 자들에 대하여 그들을 맞이해야 합니다. 이 유다민들에게 있어서 주께로 돌아오는 게 무엇입니까? 예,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거죠. 하나님, 지금은 어떻게 하나님의 백성이 됩니까? 이전에는 할례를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이 됐습니다. 할례 받을 생각조차 안 하는데 마치 내가 하나님을 가까이 가고 친분을 갖는다라고 하는 자들은 이게 좋은 의도를 가질 수 없다는 거예요. 교회에 좋은 의도를 갖고 접근하는 사람이 있는 것들은 우리가 원하는 바가 아닙니다. 친분을 갖는 것이 우리가 원하는 바가 아니에요. 우리는 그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 앞에 나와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고 부활하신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영접하는 것을 바라야 됩니다. 그렇죠? 그들이 다른 길 구원의 길이 다른 길이 없다는데 마치 교회는 와서 친한 것 같이 이야기하지만 그리고 모든 것을 잘 친분을 갖고 하는 것 같아 보이지만 그렇지 않은 자들은 오히려 대적이 될 가능성이 많습니다. 오늘 본문 보세요. 2절에 보게 되면 스룹바벨과 족장들에게 나와 그 대적이란 자들이 한 말이 뭡니까? 우리도 함께 성전을 건축하자. 너희와 함께 하나님을 찾는다. 그리고 지금도 제사를 드리고 있다. 이게 진짜 말일까요? 정말 제사를 드리고 있다면 그들이 유다민들이 왔을 때 이 자진하여 이게 왔을 겁니다. 근데 오늘 본문에 보게 되면 성전을 함께 건축하자, 혹은 이 앗수르 왕 때 우리가 이리 온 날부터 하나님께 제사를 드린다고 말하면서 그들의 의도는 무엇이었습니까?
스룹바벨과 예수아가 이 이스라엘의 지도자들이 이 분명한 자세를 보이죠. 우리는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하는데 너희는 우리와 상관이 없다라고 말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백성이 아니기 때문이에요. 물론 이게 두로와 시돈에서 도움도 받고 그 나무도 받고 그 기술자도 받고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성전을 건축하는 것은 하나님의 백성이 해야 될 일임을 분명히 선언하고 있고요. 그렇지 않은 자들, 하나님께 돌아올 마음이 없는 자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기를 원치 않는 자들은 이 일에 참여할 수 없다라는 분명한 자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너희는 우리와 상관이 없고 바사왕 고레스가 우리와 명령한 대로 여호와를 위하여 이 홀로 건축하리라는 분명한 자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 앞에 이 대적자들이 어떻게 합니까? 그래, 우리가 대적지를 한번 보여줄게 라고 방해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보게 되면 방해하는 세력가들의 이 세력이 할 수 있는 최고의 일을 하죠. 이 세상 세력, 국가 세력에 이 고발을 합니다. 이 거짓 고발이죠. 거짓 고발. 이 고발을 해서 법적인 조치가 내리도록, 그리고 또 이런 조치가 내리게 됩니다. 그런 어려움 가운데 이 어려움이 계속될 경우 어떤 마음을 가져야 될지 정말 어렵습니다. 그렇죠? 이 세상법에서는 세상법이 하나님의 권리에 복종하느냐? 사실 복종해야 하죠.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주시는 권위 위에, 권력 위에 그들이 나라를 세우고 그들이 지도자가 되며 하나님 권력 없이 자기 스스로 된 것이 아무것도 없기 때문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권력 갖고 하나님을 대항하고 있는 자들이 바로 세상의 세력이고, 그리고 또 심지어는 어둠과 결탁해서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들이 되어지는 것이 오늘 본문에 있는 말씀입니다. 특별히 이런 방해하는 세력가들 때문에 그들의 고발과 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은 악한 행위 때문에 성전 건축이 멈추게 될 위험에 처하게 됐습니다. 우리 본문의 말씀을 보게 되면 이 4절에 유다 백성들, 이렇게 하나님 앞에 나와서 이 성전을 재건하는 유다 백성들의 손을 약하게 하였습니다. 이 손이 약해졌던 건 이유가 뭘까요? 마음에 어려움이 있었기 때문이죠. 일에 대하여 굳건히 굳건히 서서 고레스 원년에 주었던 조서를 붙잡고 이 일을 감당해야 되는 것도 마찬가지이지만 오히려 이것보다 더 중요한 게 있죠. 이 세상 사람들, 그래 네가 너희들이 고레스 왕의 조서로 일을 해? 그럼 내가 그걸 뒤집어 놓겠다. 이 나를 뛰는 건 아닙니까?
그 세상 왕이 만든, 물론 하나님께서 역사하셔서 마음을 감동하여 이런 귀한 역사를 이루게 하셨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것은 의지할 게 못 되죠. 정말 의지해야 될 분이 누군지를 우리 성경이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계세요. 다시 한번 물어봅니다. 다시 한번 우리에게 이런 어려움이 온다면 어떻게 일을 대처할 건가? 세상의 방법으로 세상을 이기는 것, 이길 수 있지만 진정 이기는 것이 아니죠. 오히려 하나님의 방법으로 이 일을 이뤄내는 자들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가 이제 제가 벌써 거의 6년가량 아침 기도회를 매일마다 주일까지 포함하여 계속 이어져 오고 있어요. 이 이어져 오는 것이 사람의 힘과 사람의 능력을 의지하려고 한다면 이게 다 무슨 소용없는 거죠. 내 이걸로 인해서 공적을 쌓는다. 이게 아무 소용없는 겁니다. 하지만 이것이 하나님을 의지하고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지만 그분께 기도하고 그분께 간구하고 그분이 원하는 삶을 살아내기 위해 주님 앞에 가까이 나가기 위해 오늘도 기도하는 거라면 오늘 믿음을 갖고 주님을 붙잡는 모든 기도의 응답이 이루어질 것입니다. 이루어졌고요. 이미 이루어졌고 앞으로도 계속 이루어질 겁니다. 오늘 이 아침 기도 하나님 앞에 드리는 우리의 손이 약해질 수 있어요. 약해질 수 있어요. 그럼에도 멈추지 말아야 될 것. 그것은 바로 하나님 앞에 하나님을 붙잡고 믿음을, 이게 어려우면 어려울수록 다른 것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의지하고 믿음을 갖고 이 일을 감당해야 합니다. 그때에 이 방해되는 모든 요소들, 우리 눈으로 보기에 우리가 이길 수 없어 보이는 그 모든 장벽들이 하나님께서 무너뜨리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세워주심으로 말미암아 이 모든 것을 이루어낼 수 있는 거죠. 그들의 방법을 한번 보십시오. 5절에 보면 관리들에게 뇌물을 줬습니다. 또 이제 그들이 잘하는 이 짓이죠. 글을 써서 유다와 예루살렘 주민을 고발합니다. 왕에게 고발해요. 특별히 아닥사스다 왕에게 글을 올렸고요. 나중에는 다리오 왕 때까지도 이 일을 계속합니다. 그래서 성전 짓는 것을 방해하고 있죠. 특별히 이 일에 이 예루살렘과 유다 사람들 외 그 주변의 모든 자들이 다 이 일에 고발하는데 자신의 이름을 넣어 놓습니다. 그리고 고발하여 이 일이 멈추도록 이 글을 넣는 것을 보게 됩니다. 참 안타까운 일이죠. 온 세상이 다 반대하는 겁니다. 온 세상이 다 하나님을 대적하는 이런 가운데 하나님의 성전은 결국 지어졌습니다.
누가 이 일에 끝까지 나가게 되죠? 물론 이제 저희가 이제 앞으로 읽을 겁니다. 5장에 가면 이 일에 대하여 하나님 앞에 거의 10년 넘게 12년, 15년까지 뭐 이 연대수가 좀 다를 수 있지만 이 10년 넘게 멈추었던 성전 건축의 것을 이루기 시작하는 것은 다른 사람이 아니라 바로 이 고난을 받은 이 유다민들이죠. 그들이 하나님을 의지하고 특별히 학개 선지자가 이제까지 멈추어진 성전에 대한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 선포함으로, 우리가 학개서를 나중에 또 읽을 거예요. 이 선포함으로 이 성전을 재건하는 일을 이제 고레스의 조서 때문만이 아니라, 아니면 이 일을 이 형통케 할 수 있는 주변 사람들 아니면 도움의 손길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 때문에 이 일을 다시 재건하는 일을 하고요. 이런 재건된 일 때문에 이들이 다시 고발을 합니다. 다시 고발을 할 때에 오히려 이 하나님께서 고레스 원년에 쓰여진 조서를 창고에서 발견하게 하여 이 왕이 어떻게 합니까? 그 성전 지어야 된다라는 결정을 내림으로 이들이 했던 것이 다 무산돼 버리죠. 그러니까 하나님을 의지하고 이제 세상에 어떤 것도 의지할 것이 없게 된 상황에서 하나님을 의지했던 이 놀라운 역사, 그래서 비록 늦어졌다고 생각할 수 있는 10년의 세월을 허송세월을 보낸 것 같아 보이지만 결코 그렇지 않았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그들이 다시금 하나님의 성전을 짓는 일에 수고했던 그리고 열매를 맺었던 귀한 역사를 보여주고 있죠. 얼마나 이 성전을 짓는 것을 반대하는 자들이 많았는지, 그 세력가들 그리고 또 그 나라의 이 주변 국가들 이 반대할 때에도 이것을 끝까지 이룬 이 모습은요, 자기들 자신을 의지했고 자신의 능력을 의지했고 몇몇 왕들을 의지했다면 결코 이룰 수 없는 중도에 그만두는 일이 되어졌겠지만, 오늘 이런 모든 고발 앞에서도 힘을 내고 그리고 하나님께 영광 돌릴 하나님이 주신 그 감동, 그 말씀을 따라 이를 이룬 귀한 모습을 우리가 잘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여러 가지 어려움을 겪을 때가 있어요. 우리가 겪게 되는 것은 우리의 마음이 약해지고 우리의 손이 약해지고 우리가 약해질 때 우리가 어떻게 될까요? 하나님을 바라봐야 합니다. 하나님께 기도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뜻, 하나님이 주셨던 감동, 하나님이 주신 그 말씀, 그리고 또 성경 말씀을 통하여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시죠. 그 말씀을 통하여 오늘도 그 말씀을 붙잡고 나아갈 때 힘들고 어렵지만 이 세상이 모든 것을 방해하는 것 같지만 결국은 그 일을 이루시는 귀한 역사가 우리 가운데 성취되고 열매 맺고 하나님께는 영광이 되고 우리에게 큰 기쁨이 되는 감동이 넘치는 귀한 역사를 이루게 될 겁니다. 이 성전의 터만 닦았는데도 하나님 앞에 감동의 눈물을 흘리고 감동의 기쁨의 환호를 쳤던 그들에게 있었던 이 어려움, 물론 10년이라는 세월이 지났지만 그럼에도 결국 하나님 앞에 귀한 역사를 이룬 귀한 모습 우리 계속 한번 같이 읽어가고요. 우리도 힘들고 어렵고 지금 당장 암울해 보이는 상황 가운데서 우리가 이겨낼 수 있는 방법은 하나님을 의지하는 겁니다. 하나님만이 이 모든 것에 참 주관자 되심을 고백하며 주님 앞에 가까이 나가는 귀한 오늘 이 아침 기도의 시간 되었으면 합니다. 우리 합심하여 기도하시면서 오늘 아침 기도회 마치도록 할 텐데요. 우리가 갖고 있는 여러 가지 어려움들, 힘든 것들, 하나님의 뜻을 찾고 하나님께 영광 돌릴 일이 무엇인지, 만약 영광이 되지 않는다면, 하나님 앞에 결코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면 그것을 돌이킬 수 있는 우리들이 되어야 하고요. 또 하나님의 뜻이라면 힘들고 당장 힘들고 어렵지만 끝까지 주님 원하시는 그 뜻을 이루어내는 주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의지하여 일을 이루는 귀한 우리 성도님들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시는 이 아침 시간 되셨습니다. 합심하여 기도하시면서 이 아침 기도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기도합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이 주신 귀한 말씀을 따라 하나님 앞에 나와 기도하며 간구합니다. 우리의 삶을 내어놓고 우리의 목표를 내어놓고 하나님 원하시는 귀한 열매를 맺는 일에 대하여 주님 앞에 힘들고 어렵지만 고난과 어려움이 있고 세상이 방해하는 일이 있고 그리고 나 자신도 약하여서 이 일을 감당할 수 없어 보일 때 오히려 아버지 하나님 주님을 바라봅니다. 하나님을 바라봅니다. 내 힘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실 큰 일을 바라보며 오늘도 주님께 가까이 나갑니다. 주님 역사해 주셔서 우리를 변화시키시고 우리를 새롭게 하시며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시게 할 귀한 아버지 역사를 우리에게 이루어 주시고 연약하고 쇠퇴하고 뒤로 물러나는 우리들 가운데 오히려 주님이 원하시는 귀한 은혜의 삶을 이루어내는 저희가 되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